그 남아있는 짜투리 패턴 쪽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했고, 네, 살아있네요. 아직 잘. 아, 진짜 개판이구나 여기. 그때 수리하고 수리하다가 만 부분 그대로 놔뒀어요. 여기 이쪽도 그렇고 잘 돼야 될 텐데
일단 뭐 한번 해보죠. 안 되면은 와이어를 써야죠. 얘도 끊어져 있네요. 아씨, 얘가 지금 패드가 너무 조금 살아 있어 가지고 납이 그냥 순식간에 녹아버리네요. 지금 소리 안 나죠? 지금 얘랑 얘랑 연결이 안 돼 있네요. 얘는 소리가 나잖아요. 얘는 안 나요. 얘랑 두 개는 연결돼 있고, 그러면은 이따가 와이어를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겠네요.
아, 얘도 죽었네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쪽에서 비아홀로 얘가 이렇게 오잖아요. 지금 얘가 삼 점 삼 볼트 지 쓰리 하시네요. 삼 점 삼 볼트 지 쓰리 하신데 끊어졌네. 얘는 여기 밑에서, 밑에서 와이어링을 해서 와도 되니까 굳이 얘도 살려볼까? 에, 아니야, 안 돼요. 이게 지금 구리색은 나오는데 여전히 안 되네요. 아마 어? 아니야, 또 돼. 아, 약간 찝찝한데 일단 속는 셈 치고 자, 그러면 다시 쇼트 검사. 오케이, 쇼트 연결됐어요. 연결됐고, 딱히 다른 이유는 없어요. 지금 장갑 낀 손이 너무 불편해서 맨손으로 하고 있어요. 이게 이런 작업들이 장갑 낀 손으로 하면은 잘 안 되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손 많이 가네요. 음, 지금 볼이 이 피치가 굉장히, 예, 여기 피, 이 피치는 긴데 여기 보드 사이드 아웃라인이랑 볼이랑 얼마 차이 안 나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납땜할 때 꼭 여기에다가 자국을 안 내도 돼요. 왜냐면은 지금 이게 여기에 사이드에 패턴들이 굉장히 얇은 패턴들이 많은데 이 보드에다가 이게 스크래치 내다가 괜히 이 패턴이 끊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냥 얘를 처음에 그냥 가늠하면 한 요 정도 나오잖아요. 이렇게 움직이죠? 그럼 이제 그만. 이제 됐고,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를 더 붙이면 되나? 아, 졸라 많네. <laughs> 야, 무슨 얘기들을 그렇게 하시지?
한번 이걸로 한번 보죠. 오 볼트에서 일단 이십 볼트 뛰었어요. 일단 유에스비 쪽은 정상적으로 인식을 한다는 거고, 디씨인 지쓰리야 네, 이십 볼트가 나오고, 네, 피피버스 지쓰리야 십삼 볼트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얘는 지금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어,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 다 되면, 다 되고 나면 키보드도 세척을 해야 돼요. 키보드가 얘 안 눌리죠? 안 눌려요 지금. 소리가 들리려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완전 굳어버려 가지고 안 눌릴 정도라, 일단 보드가 어, 지금 수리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시긴 했는데 메인 보드가 고쳐져야 사실 얘도 지금 의미가 있는 거라, 일단 메인 보드가 고쳐지는 걸 확인을 하는 대로, 자, 한번 부팅을 가보죠. 켜질까요? 오, 나왔구나. 지금 trackpad도 안 눌려가지고 이 지금 안 켜지는 줄 알았어요. 어, 치치님 안녕하세요.
치치님, 아, 빨리 오시지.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인데 부팅이 왜 이렇게 느릴까요? 설마 이거 지금 그 초기화 세팅 쪽으로 들어가나? 아니면 키보드가 눌려 있어서 안전모드? 노트북 액정 갈고 오셨어요? 아니, 리커버리 들어가는 걸 수도 있겠다. 리커버리. 오, 뭐야? 아, 안전모드 들어왔네요. 안전모드. 안전모드도 들어왔고, 지금 배터리가 일 퍼센트예요. 배터리가 일 퍼센트면은 지금 배터리 로우 배터리 인식돼가지고 지금 원래 정상 속도의 한, 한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일단 안전모드라는 거는 지금 키보드가 이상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일단 그러면은, 어, 잠깐 충전을 물려놓고 <laughs> 안 눌려. <laughs> 시스템 종료가 안 눌려요. 이제 외장 디스크로 부팅을 하고 있어요. 어, 무한 바람개비는 아니고 오에스 설치 오 분 하드 수명 문제겠죠. 글쎄요, 그거는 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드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뭔가 다른 시스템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죠. 자, 자, 일단 키보드가 인식이 좀 안 되니까 네, 일련 번호를 너무 늦게 가려버렸네. 일단 나중에 이건 나중에 편집하면 되니까.
한번 부하를 한번 살짝 한번 줘볼게요. 팬이 안 돌아서 살짝 그렇기는 한데, 그러면 풀 스크린 말고 좀 작은 화면으로 해서 메뉴바 하나 눌러도 바람개비 빙빙 돌고 그럽니다. 근데 뭐 보통 하드에 문제가 있으면 그런데, 만약에 네, 열화상 카메라요. 지금 열화상 카메라 연결해서 보여드리려면 방송을 껐다가 다시 켜야 돼요. 오비에스 종료했다가. 맥에 들어가는 에스에스디 낸드는 어디 거 쓰나요? 뭐 마이크론 쓰기도 하고요, 삼성 쓰기도 하고 도시바 쓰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요 정도면, 요 정도면 괜찮다고 봐야겠네요. 배터리 상태도 한번 봐볼까요? 저는 배터리 상태도 일단은 정상으로 나오고, 최대 충전 용량도 지금 거의 한 사천칠백 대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얘는 이게 끝이 아니죠. 보드는 일단 고쳤다고 치고,